안녕하세요. 6강에 이어서 7강 수식과 참조 활용하기 수업하겠습니다. 자, 수식과 참조 활용하기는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에는 직접 입력하는 방법, 그 다음에 셀 주소를 클릭해서 이용하는 방법 등이 있으며, 수식에서 참조되는 셀 주소 형식인 상대 참조와 절대 참조에 대해서 알아보겠다는 이번 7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95페이지. 자, 금액을 계산할 E6, 금액을 계산할 E6이죠. 예, E6셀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금액은 단가 곱하기 수량입니다. 그래서 니꼬를 먼저 하고요. 단가 곱하기 곱셈 기호는 그러니까 눈 모양이다 그랬죠. 예, 눈표. 자, 그리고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셀 주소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어떻게 합니까? 한 가지 방법은 니꼬를 하고, 이번에는 뭡니까? C의 7 곱하기 D의 7. 자, C의 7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D의 7. 자, 이렇게 셀 주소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채우기 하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방법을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어떻게 해요? 셀 주소를 참조하는 게 더 오히려 편할 거예요. 그냥 클릭만 해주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는 상대 참조와 절대 참조 알아보기 하겠습니다. 절대 참조란 것은 어떤 셀이 선택된 상태가 다른 것하고 이렇게 뭐예요? 채우기 핸들 할 때 다른 것들은 뭐 C의 6, C의 7, C의 8 한 뒤 C의 4다면 C의 4가 딱 고정돼 있어요. C의 뭐 6에 와서 D의 6셀, 뭐 C의 7에 가서 D의 6셀, C의 8에 와도 D의 6셀 이렇게 딱 고정시키는 게 절대 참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대면 수업에서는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 자, 여기서는 자, 보겠습니다. 할인가를 구하겠습니다. 할인가를 니꼬로 하고요. 자, 금액이죠. 금액 빼기 마이너스 여기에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자, 이걸 줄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우기 핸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계산이, 자, 여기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서 이게 나오는가 보려면 컨트롤 키 누르고, 자, 왼쪽 키보드 왼쪽 보면 ESC 밑에 물결표라고 그러죠. 그거 보면은 어떻게 됐다는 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보세요. 여기는 F4가 고정해야 되는데 F5, F6, F7, F8 계속 내려왔잖아요. 여기는 맞아요. 6, 7, 8, 9가 맞는데 왜? 요거기 때문에, 금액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온 게 맞는데 여기는 얘가 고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달러 표시가 붙어야 돼요. 달러 F, 달러 4, 여기도 달러 F, 달러 4, 달러 F, 달러 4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안 맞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 함수를 사용해야 된다. 절대 참조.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다시 물결무늬 온 상태로 오지요. 그래서 여기서 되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되돌아가서 다시 계산하겠습니다. 자, 니꼬를 먼저 하고요. 자, 금액 빼기 마이너스, 자, 품목별 포인트 할인인데 절대 참조를 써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절대 참조는 F4, F4를 한번 누르면, 자, 여기 눌렀더니 F에도 달러가 붙었고 4에도 붙었죠. F가 열이죠. 4는 행이죠. 열과 행을 고정했다. 그러면은 F4를 한번 더 눌러볼까요? 이번에는 봤더니 4행만 고정이에요. F열은 고정이 아니고. 다시 F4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열만 고정이고 행은 4, 5, 6, 7 내려오겠죠. 그래서 F4를 여기 원상복귀고 F4를 한번 눌러주면 행과 열이 고정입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면 900 나왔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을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나옵니다. 값이. 요건 내일은 이거 하나 계산하고 또 하나 계산하고 이렇게 하나씩 계산할 거예요. 예. 그리고 할인가 합계는 지금 책에서는 어떻게 하겠냐면, 자, 할인가 여기 뭐냐 F의 6셀 더하기 F의 7셀 더하기 F의 8셀 이렇게 됐거든요. 자, 하란 대로 한번 해보시게요. 자, F의 6 더하기 F7 더하기 F8 더하기 F9 더하기 F10 엔터. 그러면 55,500이 나옵니다. 그래서 할인가 합계를 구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활용마당 하겠습니다. 활용마당 첫 번째가 인터넷 쇼핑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쇼핑을 클릭하겠습니다. 인터넷 쇼핑에서 저는 세일 금액을 구하라 그랬거든요. 세일 금액은 어떻게 구하냐면 정가, 자, 세일 금액은 정가 곱하기 할인율, 곱하기 할인율, 엔터. 마찬가지죠. 이꼬르 하고 정가 곱하기 할인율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채우기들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이번에 구매 가격을 구하는데 구매 가격은 정가 마이너스 세일 금액 마이너스 가로 열고 정가 곱하기 회원 할인율이거든요. 회원 할인율도 이것도 F4를 해야겠죠. 그럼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이꼬르를 먼저 하시고 정가 마이너스 세일 금액 그리고 마이너스 가로 열고 정가 다시 정가 이번에는 곱하기 회원 할인율. 자, 여기 회원 할인율 여기를 고정해야겠죠. 그래서 F4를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행과 열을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로 닫습니다. 엔터 치면은 나오죠. 자, 이것도 내일 대면 수업 때는 하나하나 다시 하나하나 풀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값이 나왔습니다. 자, 전체 금액 합계. 자, 이꼬르 하고 자, 똑같이 하면 되죠. 클릭 더하기 클릭 더하기 클릭 더하기 클릭 더하기. 자, 여기는 F10입니다. 자, F10 F10. 자, 엔터. 자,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활용마당 두 번째 평형 계산을 하겠습니다. 평형 계산을 보겠습니다. 평형 계산 한 평이 3.3제곱미터라 그러죠. 그래서 46제곱미터는 몇 평이냐 그 말이에요. 46제곱미터는 몇 평, 49제곱미터는 몇 평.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평형을 구하려면 먼저 선택하고요. 그리고 니꼬르하고 공구평 곱하기 평입니다. 공구평 요거죠. 46제곱미터를 평으로 나눈다 그 말이에요. 슬래시 나누는데, 자, 이게 절대 참조. 여기는 뭐예요? 지금 D의 4행이 변화가 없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계속 고정해야 돼. C의 6, D의 4, F4. 그 밑으로 내려오면 C의 7 슬래시 D의 5, 아니 D의 4 뭐냐 절대 참조. C의 7 슬래시 D의 4 절대 참조 이렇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엔터를 칩니다. 14평이 나왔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을 하면 자, 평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하면 엑셀은 데이터 입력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지 계산 진짜 빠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력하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손 뭐랄까요, 타자 연습 좀 많이 하셔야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8강에서 뵙겠습니다.